먼치킨으로 삼행시를 지어줘. 날 꼭 만족시켜줘야 해. <laughs>
먼!
먼치킨은 치킨과는 다르지만 먼치킨의 달콤함을 즐겨!
치! 킨! 카오가 해냈어!
완전 좋아. <laughs>
엄청난 순발력으로 해냈어! 난 킨에서 완전 막혔는데 말이야.
자, 이제 최종 선발전으로 가볼까요? 자, 다들 준비됐지? 먼치킨컵의 주인공이 될 준비!
Oh yes!
혹시라도 같이 먼치킨컵 멤버가 될 수 없더라도 우리 함께 노력한 순간들을 잊지 말자!
항상 부족했는데 다들 도와줘서 정말 고마웠어. 약한 소리 멈춰! 자신감을 가져 바보야. 나도 함께해서 즐거웠어.
다들 먼치킨이라는 자부심을 갖도록 해. 로봇이 제일 좋아하는 치킨이 뭔지 알아?
먼치킨?
응, 치킨, 응, 치킨.
총 10개만의 멤버가 될 수 있는 먼치킨컵 멤버 오디션. 이제 드디어 최종 멤버를 공개합니다. 먼치킨 멤버가 될 영광의 첫 번째 연습생은 와사비맛 먼치킨입니다.
말도 안 돼! 저런 연습생이 있었나?
<laughs> 긴장들 풀라고 장난 한번 쳐봤습니다. 자, 이제 진짜 발표합니다. 먼치킨 멤버가 될 영광의 첫 번째 연습생은 바바! 바바 연습생은 평소 강한 리더십과 안정적인 맛으로 호불호 없는 사랑을 받아왔습니다. 먼치킨컵 멤버 그 두 번째 연습생은요, 베리! 베리는 특유의 상큼함으로 전 연령층의 뜨거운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자, 그럼 세 번째 멤버는요, 올드! 올드는 위트 있는 개그와 함께 익숙하고 친근한 매력으로 없으면 허전한 존재감을 뽐내왔습니다.
다행이야. 역시 모두들 멤버가 됐어.
자, 아홉 번째 멤버는 솔티 카라멜 먼치킨! 솔티 카라멜 먼치킨은 단짠단짠의 정석을 보여주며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여줬습니다. 자, 이제 먼치킨컵 멤버 마지막 한 자리가 남았습니다. 카오.
같이 설탕길 걸어야지, 카오.
제발.
카오야, 힘내! 파이팅!
엄마가 오셨어. 지켜봐주세요. 꼭 해낼게요.
먼치킨컵의 마지막 멤버는 바로바로 카오입니다. 축하해, 카오!
해낼 줄 알았어, 카오.
불가능할 줄 알았는데 항상 부족했지만 해냈어요, 엄마!
너희는 먼치킨컵 안에서 빛나는 10개의 별. 이제 마음껏 꿈을 펼치도록 해.
먼치킨컵, 세상을 향해, 세계를 향해 출발!
주문하신 먼치킨컵 나왔습니다.